수아야.
인프제 태연이와의 연애는 지난 연애와는 결이 달랐다.
근데 우리 오늘 어디 가지?
수아 그때 공원 가고 싶다고 했잖아. 오늘 갈까?
진짜?
응.
너무 좋아! 아니, 우리 저번에 동아리에서 사진전 했었잖아. 나 그때 엄청 고민 많이 한 거 알지?
응.
근데 예은 선배가 뭘 했는 줄 알아?
뭐라고 했는데?
수아, 웬 길바닥을 찍었슈? 이런 거 있지.
그랬어? 예은 선배가 왜 그랬을까? 그러면 우리 수아 마음 아픈데.
태연이는 전 남친과는 달리 공감 능력이 높고 오구오구를 잘해준다.
나는 이 바쁜 현대인들의 복잡 미묘한 그런 걸 표현한 거였거든? 치, 알지도 못하면서. 그래도 뭐 그날 선배가 로제 떡볶이 사줘가지고 금방 풀려버렸지 뭐야.
그랬어? 잘했네. <laughs>
근데 너무 맛있겠다.
얼른 먹어.
왕, 오, 진짜 커.
아이고, 한수아. 아이고, 역시 안 흘리면 우리 한수아가 아니지.
덤벙이 엔프피를 비난의 시선이 아닌 귀엽게 바라봐준다.
고마워. 아, 맞다. 내가 어디서 봤는데 봐봐.
응?
엔프피에게 인프제가 필요한 이유는
만약에 내가 바퀴벌레로 변하면 어떨 것 같아?
바퀴벌레?
응. 우리가 잘 사귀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바퀴벌레로 변한 거야.
그러면 일단 배고프지 않게 어디 간식을 좀 놔줄까?
오, 그거 좋은 방법인데?
그치. 그러면 만약에 내가 바퀴벌레가 되면 어떨 것 같아?
내가 모르고 밟아 죽여버리면 어떡하지?
너무해.
아, 귀여워.
나 죽이면 안 된다.
알았어.
근데 수아는 바퀴벌레로 변해도 뭐 귀여울 것 같기는 해.
시덥지 않은 이야기에도 함께 웃을 수 있기 때문이다.
인생이란 뭘까?
사람들이 생각하는 ENFP의 활발하고 외향적인 성격과는 달리
인생? 그냥 사라져가는 거 아닐까?
가끔씩 진지하고 철학적인 감정 기복에도
그치. 그냥 사랑하고 배려하고 주위 사람들 챙기고.
어?
진지한 이야기가 통하는,
그거 완전 수아인데? 우리 수아 잘 살고 있었네?
진짜?
하루에도 몇 번씩 오락가락하는 나를 이해하는 완벽한 베스트 프렌드가 생긴 느낌이다.
수아야, 나 떨어질 것 같아.
ENFP에게 간택당한 인프제는 귀여움을 받고 인프제는 나름 그걸 즐긴다.
응. 얼추 정리된 것 같은지 한잔 할겨?
헐, 너무 좋아요.
와, 마침 딱 한 잔 하고 싶었는데.
좋아요.
역시 센스가 좋아. 응? 그럼 뭘 먹나? 나 날건 싫어.
저도 해산물.
갈 거지?
좀 느글거리지 않나?
Go go! 안 갈 거야? 가자!
질겨.
가는 거다.
응? 치킨 좋다.
가끔 이 에너지가 버거울 때가 있다.
인프제에게 ENFP? 동굴에서 세상 밖으로 꺼내주는 그런 존재지. 근데 ENFP가 주의해야 할 게 있어. 강약 조절. 강약 조절 하랬지? 안 먹어.
술 취해서 예민한 것 같은데.
아, 됐어. 나 집에 갈래. 안 데려다줘도 돼.